됐다. 화장실.
That we have a bath right now, mostly sponge bath. That's the
이제서야 좀 여유로운 넓은 방으로 왔습니다. 병원에 있을 때랑 사뭇 느낌이 다르네요. 산후조리원 첫 밥입니다. 닭가슴살, 야채랑 너무 맛있어 보이는 쿠키, 그리고 여기 숲이 같이 나왔어요. 맛있겠다. 여러분, 이거 치킨 누들 soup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병원이랑 차원이 달라. 병원에선 진짜 입도 안 댔거든요. 여기는 너무 맛있어. 뭐야? 야, 음식 맛있다.
그랬어? 와, 나는 그 병원에서 이렇게 생긴 애들 먹고 그냥 그래가지고 뭐 약간 입맛이 안 땡겼거든?
맛이 차원이 다르지? 안 돌았는데.
먹으니까 다른 느낌이.
여러분, 저는 아기를 처음으로 nursery에 보냈습니다. 아직 조금 긴장이 되네요. 그래도 직원분들이 설명해주는 거 들어보니까 잘 아시는 것 같아서, 이 병원에 있을 때는 그렇게 환자 같고, 물론 환자지만 아직 아프고 힘들기도 했고 뭔가 되게 긴장돼 있고, 간호사분들이 아무래도 계속 뭘 check up하고 피검사하고 뭐 하고 하니까 뭔가 되게 경직돼가지고 힘든 그런 게 있었는데, 조리원은 약간 다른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춰주기도 하고 아기를 이렇게 보내고 <laughs> bath를 할 수 있다는 게 조금 실감이 안 나네. Breakfast가 왔습니다. 아기는 밤새 nursery에 있다가 이제 제가 데려가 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잠깐 와 있습니다. 아마 제가 밥 먹고 feeding도 좀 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갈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크게 떴다고 이번에?
아, 너무 귀여워.
더 크게 떴었어.
응. 아린. Oh my gosh, she's so pretty. She's so calm. 아린아, 너도 호텔이 좋아? <laughs> 엄마도 호텔이 좋아. 어머, 웬일이야. 저런 거 잘 안 했는데. 근데 이제 하루하루 애가 달라지겠지? So precious다, 진짜. My precious. <laughs> 여기가 Mother's Lounge고요. 책들도 있고 햇반도 있고요. 이것저것 간식류들 이런 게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Kind Bar 좋아해서 이거 Fig bar 이거 나쁘지 않아요. 얘는 fruit stick인데 방에 있으면 중간중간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날 점심입니다. 연어 진짜 오랜만인데 먹어도 브로콜리 같아요. 밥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사실 이런 메뉴들을 잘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좀 한식파여서 salmon은 임신기간 중에 거의 안 먹었었는데 혹시 몰라서 처음 먹습니다. 오이랑 크림치즈랑 LanghamHotel이랑 저랑 입맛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아이피오리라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식당이 하나 있거든요. 미슐랭 스타 식당인데 제가 아마 옛날에 브이로그 찍었는데 그게 아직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특별한 날에 가끔 가곤 했어요. 근데 이 호텔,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조리원이 있는 호텔에 아이피오리가 있거든요. 조리원에 있는 동안 한 시간이 되면 남편이랑 가서 밥을 먹으려고. 여러분, 저는 breastfeeding을 마치고 화장실에 가고 싶은데 애기 자꾸 울어가지고 화장실을 못 가요. 황달이 있어 보이거나 얼굴이 노래 보이면 햇빛을 보여주라는데 <laughs> 오늘 뉴욕 날씨 왜 이리 흐린지 흐립니다. 어제도 비 오고. 여기서 이렇게 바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코앞인지 몰랐어요.
Simple, simple, simple minds. I guess we'll take it one by one, baby, one by one. Just Different, different, different kinds. We'll try to take it one by one, baby, one by one. Too many.
애기 카메라예요. 너무 귀여워. 자고 있네요. 잘.
My baby, I do. I miss you too many nights. I miss your colorful eyes. I think I love you too much. I miss your blueberry eyes. Fine, fine. I play the memories over, over, over. Just tell me, oh my mind. I'm trying to keep it in sober, sober, sober. Oh.
오늘의 저녁. 너무 데코 예쁘지 않아요? 진짜 사랑이다 이거는. 호강이다 호강.
And said, so how hard will I have to work on the homework? I think I would be resistant to answering that.
무슨 생각해? 아빠 어디 갔어? 아빠가 이렇게 눈 동그랗게 뜬 거 봐야 되는데.
처음 보는 해다.
아니, 뉴욕 거리 걷는 건 처음이야. 같이 계속 차 탔지. 저희는 지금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그 황달 수치, 그 빌리루빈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그거 검사하려고 여기 근처 lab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디저트 너무 예뻐요.
편지 깔려. 막 개헌해가지고
여러분, 저희는 애기 빌리루빈 수치, 황달 수치가 좀 안 좋게 나와서 저녁에 응급실에 가가지고 한 번 더 황달 수치를 체크를 해야 돼서 가고 있습니다. 병원을 또 가게 될 줄은 몰랐어요, 오늘. 괜찮아야 될 텐데.
또 그게 일반 그 ER이 아니라
괜찮아야 될 텐데. 저희는 ER에 와서 지금 발에서 피 한 번 또 뽑고 이제 좀 다시 수화를 하고 애기 이렇게 쉬게 하고 있어요. 검사 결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제 ER 갔다 왔잖아요. 빌리루빈 수치가 올라가서 20.5 정도까지 올라가서 threshold가 21.5인데 20.5까지 올라가서 집에 가서 새벽에 밤새 계속 feeding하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다시 재러 가고 있습니다. ER로. 아직 조금 노래 보이죠?
많이 노래 보여.
아유, 아프지 말자. 지금 결과를 받았는데 19.5로 떨어졌어요. Progress가 보입니다. Phototherapy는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에요. 남편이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대요. <laughs> 다행이야. 5일차인가? 모유수유 도전한 지? 근데 한쪽에서만 이제 30ml가 나옵니다. 엄마 뿌듯. 이거 엄마만 알 수 있는 느낌이다, 이건 진짜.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오늘은 어제부터 계속 엄청 먹였더니 <laughs> 계속 잘 자네요. Sponge bath를 한 번 더 했어요, 오늘은. 그래가지고 아기가 아주 뽀송뽀송한 상태로 왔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너무 맛있어요. 토마토 caprese, chicken and Brussels, roasted Brussels 쿠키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아이고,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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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무슨 표정이야? 이거 무슨 표정이야? 뭐야? 무슨 표정이야? 응? 좀 그래요.
오, 소세지 감자 egg. 오늘까지 이 방에서 이제 머물고 이 호텔에서 머물고 조리원이 중간에 이전을 하게 돼서 저도 집에 잠깐 하루 이틀 있다가 다시 조리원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근데 다른 호텔로 가는 거라 지금은 LanghamHotel에 있었는데 이제는 좀 더 센트럴파크 근처에 있는 탐슨 센트럴파크 호텔인가? 거기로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로 가서 거의 한 2주 정도 더 지낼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쉬는 것 같아요. 한 시간이지만 소중하네요. 이제 퇴실도 해야 되고 해서 오늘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제가 배가 얼마나 들어갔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보여드릴까요? 이게 지금 저의 배 상태인데 진짜 여기까지 나왔었던 것 같거든요. 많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직 임신선은 좀 남아있는데 아무튼 오늘 퇴실 전 마지막 식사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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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토인가 봐요. 와, 양 진짜 많네. 한 3일 동안 점심에 샌드위치만 나왔었는데 오늘은 버리토가 나왔네요. 아, 몸무게 재보고 싶다. 지금 몇 킬로지? 그러고 나서 몸무게 한 번도 못 쟀어요. 집에 가서 재봐야겠다. 너무 궁금하다. I'm home. 집에 왔어요. <laughs>
아우치.
Bassinet을 사용하는 <laughs> first moment이다 진짜. 아, 이거 비어 있었는데. <laughs>
반대로 해야겠다.
아.